자, 일단 불도 올라왔으니까 오늘은 이걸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일단 탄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세지 구워달라길래 <laughs> 소세지 태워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자, 다음은 이걸로 구워보겠습니다. 우후. 海で一人で肉焼いて酒飲んでるやつ。
食料していい？
うん。やっぱり一回冷凍してから溶かすとやっぱ色変わっちゃうね。
まあね、でもすごい。
まあ、
美味しそう。見た目は最強。これも見た目だけで酒飲める。
ひっくり返して。
もう真ん中からいくよ。
真ん中から。うん。
ぴょん。ぴょん。まだっぽいね。あ、いいじゃん。
여기까지 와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네요. <laughs> 자, 저도 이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응? 面白い。
うん。おー。打ち上げもいいんだね。
ダメだけどね。
ダメだけどね。
うん。
気持ちはいいね。みんなの。おー。
うん。
あ、예쁘다. 어, 예쁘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예쁘다,
ルカちゃん、ルカシ。どこ行くの？どこ行くの？ルカちゃん何持ってんの？ちゃちゃだね。そうだね。行こう。危ない危ない危ない。
ルカ、ルカ、ルカ行くよ、가자、ゴーゴー。
なんで座った？승짱입니다. 아, 어저께 비가 너무 와가지고 어저께 타프랑 이런 건 좀 접고 이제 텐트만 나눠놨었는데 오늘 좀 빨리 접도록 하겠습니다. 또 비가 온다네요.
자, <laughs> 아까 딱 텐트 딱 접고 나니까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. 아, 요즘 내가 제가 뭘 하면 비만 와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접고 집으로 빨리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우와. 자, 일단 한번 가보시죠. 뭘 한번 사볼까요? 음, 보시면은 내가 르 바. 음, 뭘 사가지고 가볼까요? 어, 도라에몽도 있고, 어, 에반게리온. 음, 열다섯 개 들었는데 팔백 이네. 에반게리온을 살까? 음, 맛있어 보이는 게 많이 있네요. 어, 이거 뭐지?
그냥 물이네요. <laughs> 에반게리온. 그냥 물인데 무슨 사백 엔치 받아? <laughs> 삼백칠십팔 엔이네요. 그냥 물이. 내단과 밥도 있고. 와우.
せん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ごえん。
와. 자, 집에 왔습니다. 오늘 산 선물 줄 거. 이거 파이 두 개랑 그다음에 이건 뭐였지? 이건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난다께.
富士山クッキー。
아, 쿠키.
雪、雪山クラブ。
쿠키 두 개랑 그 다음에 이건 초콩인가요?
うん。
이것도 쿠키인가 보네요.
チョコが挟んだクッキー。
음.
うん。
그 다음에 에반게리온. 에반게리온이랑 그리고 이건 뭐냐? 그즈모치?
うん。
뭐 아무튼 떡이랑 그리고 지비마르코. 지비마르코 쿠키 이거랑 그 다음에 그리고 <laughs> 아지데스. <laughs> 아지데스 이 티셔츠 두 개 샀습니다. M 사이즈로 저희 가게 알바하는 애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괜찮은가요? 아지데스? 이뻤던 것 같은데. <laughs>